윤 대통령이 용병을 해 들어와서 정권 교체를 해줘서 우리가 고마워해야 될 대상이야. 근데 나머지 애들은 당의 분란만 일으켜. 대구시장을 갖다가 중간에 또 2017년도처럼 올라오라고? 그런 결정 안 해요. 우리 당이 협조 안 하면 민주당하고라도 협상을 하는 게 옳지 않겠나? 그런 게 없잖아요. 108석이면 모든 걸 저지할 수 있는 그런 의석입니다. 근데 그거 가지고 아무것도 할 게 없다고 포기하고 내부 다툼이나 주도하고 그게 무슨 여당입니까? 의정 갈등에 대한 해법이 왜 여당이 제시를 못해요? 그건 처음부터 달려들었어야지. 정부와 여당이 같이 달려들었어야지. 아니 80석 가지고도 나라를 뒤흔들던 시절이 있었는데 108석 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눈만 뜨면 계속 갈등만 부추기고 갈등만 일으키고 지금 정부에서 정부 조직법 개편하려고 하는데 국회에서 됩니까? 안 되잖아. 뭐 인구부 정설한다고 이야기 잔뜩 해놓은 게 꽤 된 것 같은데 법안 제출도 못하겠네. 의료계 요구가 뭡니까? 내년 정원부터 조정하자. 이제 입시철에 들어가 버렸는데 어떻게 조정할 거예요? 진작에 써야지. 여태 안 하고 우리 당의 의사 출신한 사람은 평론가도 아니고 지 혼자 떠드는 거로 늘 그런 식으로 하고 도대체가 여당의 역할이 없잖아. 여당의 역할이 없는데 뭐 하려고 이 당에 기대. 윤 대통령은 단임제 대통령이야. 쉽게 말하면 이 당 출신도 아니야. 용병이야. 윤 대통령은 용병이야. 지금 당대표도 용병이야. 용병들이 이 당에 대한 예정이 있겠나 이 말이야. 내가 2017년도에 경남지사 하고 있을 때 당 지지율 4% 했어요. 대선 후보가 없었어요. 당이라도 살리자. 그 당시에 조선일보하고 전부 들고 일어나서 당 해체라고 했어요. 당 살리려고 그때 중간에 올라왔어요. 근데 그때 내가 잘못했어요. 해체되도록 놔뒀어요. 그랬어요. 새롭게 만들었어야 돼.